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조국 그 조국 혁신당 대표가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아주 독설에 가까운 발언들을 잇따라 쏟아내고 있는 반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 대해서는 전혀 다른 스탠스의 발언을 내고 있어서 이게 어떤 전략이 숨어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먼저 이 조국 혁신당 대표, 조국 혁신당입니다. 조국당이라고 하죠. 뭐 조국당 대표 조국 씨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쏟아낸 독설 한번 보시겠습니다. 본인의 페이스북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어, 비겁한 대통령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비겁한 대통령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어, 페이스북에 특검을 왜 거부하나, 죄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것이라고 했던 바가 있습니다. 조국 대표가. 그런데 이 발언을 다시 끝내, 끄, 끄집어내면서 이번 그 채상병 특검 있잖아요. 그것과 관련해서 격노를 해서 상황을 엉망으로 만든 뒤에 수사를 받을까봐 참모 뒤에 숨고 또 특검법은 거부하려는 비겁한 대통령이다. 이렇게 독설을 뿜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관계가 좀 다른 거죠. 사실은 지금 채상병 특검 관련해서는 경찰과 경찰이 과실치사, 채상병 과실치사 의혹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고, 공수처는 외부 압력, 그러니까 외압에 대한 수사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이 윤석열 대통령이 어, 수사를 받을까 봐 참모 뒤에 숨고 해서 비겁한 대통령이다, 이렇게 독설을 뿜어내고 있는 거죠. 참 이 명색이 그 서울대 법대 교수라는 분이 이런 독설, 이 말도 안 되는 팩트가 전혀 맞지 않는 독설을 뿜어내면 아, 이십이 대 국회에서 상당히 우려되는 어, 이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조국 대표가 어, 본인의, 본인이 고등학교 나온 곳이 부산입니다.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가 인근에 있는 고등학교인데요. 부산에 가가지고 어, 부산, 울산, 경남 총선 승리 보고대회에서 어, 지난번 부산 엑스포가 유치 실패했잖아요. 거기에 대한 발언을 하면서 또, 또 대통령을 물고 늘어집니다. 무슨 소리냐? 대한민국 영업사원 일 호라고 했던 윤석열 대통령의 부산 엑스포 유치종, 유치 전 최종 결과물은 참혹한 실패였다. 영업에 실패하고 회사에 막대한 손해를 입힌 영업사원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잘라야 된다. 이 말이죠. 그죠? 탄핵하고 싶어서 근질근질 하신 모양이죠.
자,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배우자 김건희 여사가 엑스포 유치 활동을 위한 외교를 한 것이 아니라 해외여행, 명품 쇼핑을 다녔다는 걸 보여주는 그 결과가 아니냐. 국회에서 국정조사를 요구하고 진상을 규명하겠다. 이건 너무 나간 독설이죠. 대통령이 그러면 유치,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해외 순방하는 것이 외교 위해서 한번 유치를 해보겠다고 열심히 뛰는 것이었지, 거기 가서 쇼핑하고 명품 쇼핑하고 해외여행 다닌다는 이 말이 이 공당의 대표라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입니까? 사실 이 엑스포 유치와 관련해서는 이 조국 대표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민, 그러니까 부산 시민들, 이 부산 시민들의 정서를 자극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도 부산 출신이니까 잘 압니다. 조국 씨가 출신이 부산이기 때문에 부산에서, 부산 경남에서 반 윤석열 표, 반 국민의힘 표가 많이 나와야 어? 본인들의 활동 또는 입지가 넓, 넓혀지는 기 때문에 부산 시민들을 자극시키는 거죠. 시민들에게 상실감과 교, 고통을 안긴 책임, 오천오백억 원이 훨씬 넘는 혈세를 낭비한 책임, 마실에 놀러가듯 해외를 순방했지만 빈손으로 돌아온 책임, 박빙, 박빙이라며 여론을 호도하고 국민께 거짓 보고를 한 책임, 유치 실패 책임자의 총선 출마를 허락한 책임, 그 모든 책임을 국회에서 묻겠다. 그러면서 대통령이 미워서 어깃장 놓는 게 아니고 우리 국격이 훼손당했고 국민은 기만당했다. 외교력은 국제적으로 망신당했다. 응? 자, 이 부산 엑스포가 유치가 실패되고 나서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와서 취한 단행한 조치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국정원장 교체와 국정원 일, 이 차장 전격 경질이었습니다. 무슨 소리냐? 국정원 이 차장은 국내 정보, 일 차장은 해외 정보잖아요. 엑스포 유치가 잘 될 것인지 말 것인지는 이미 그 결과 발표 전에 우리 정보 당국이 알 수 있죠. 제대로 되었다면 그 정보 당국이 대통령에게 아, 이번 유치 힘듭니다. 아니면 유치할 수 있습니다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우리 정보 당국이 그런 노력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통령이 귀국하자마자 국정원장과 일, 이 차장 다 갈아치웠죠. 근데 이 엑스포 유치 과정에서 참 재미있는 점은 일본 당국이 최종 발표 전에, 발표 전 일주일 전쯤에 공식 릴리즈를 합니다. 아, 우리는 이번에 한국을 밀기로 했다. 저는 그 소식을 듣고 아, 부산 엑스포 실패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왜? 일본의 정보력이 어떤 나라입니까? 일본은 이미 한국이 안 될 거라는 감을 잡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분명히 사우디에도 양해를 구했을 것이고 한국을 한번 밀어주는 외교 제스처를 함으로써 한국에 대한 보험을 든 거죠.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들어와서 정보당국 수장을 다 갈아치웠죠. 뭐 그런 이야기는 조국 씨는 하지 않는 모양이죠. 자, 이랬던 조국이 갑자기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엄청나게 친절하게 대합니다. 상냥하게 대합니다. 심지어 살살 꼬리를 치는 것 같은 어떤 멘트를 하느냐. 향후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국민의힘 대표가 되어서 자기와 만나면 좋겠다. 요 며칠 전, 이틀 전입니다. 김어준의 유튜브에 출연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많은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한동훈 차기 대표를 원한다는데 조 대표도 원하느냐라고 김어준이가 물으니까 김어준의 질문에 thank you입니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Thank you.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면 thank you라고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어, 그동안 한동훈 씨를 잘 못 만났는데 한동훈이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면 어, 의전 서열상 국민의힘 당대표, 그러니까 민주당 당대표, 국민의힘 당대표, 그 다음 자기가 앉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옆에 한동훈 바로 옆에 조국 자기도 앉을 수 있기 때문에 한동훈이 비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면 좋겠다. 뭐 희한한 논리를 전개하네요. 그리고 팔 일오 경축일에 한번 또는 현충일에 한번 만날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국민의힘 대표가 한동훈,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국민의힘 대표가 되기를 기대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요. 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독설에 가까운 거의 거친 말을 쏟아내면서 왜 조국 대표는 한동훈 씨에 대해서는 아주 친절하고 상냥하고 정말 꼬리를 살살 흔든다는 비판을 받을 수 있는 발언을 쏟아내는 것일까요? 그 전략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갈라치기 해서, 갈라치기 해서 국민의힘, 즉 우리나라 보수 우파 정당의 내분이 일어날 수 있도록, 내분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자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말한 것처럼, 조국 본인이 말한 것처럼 이재명의 민주당은 항공모함이고 조국의 조국혁신당은 쇄빙선이다. 쇄빙선이 뭐 하는 거죠, 여러분? 얼음 깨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거대한 빙하를 얼음 깨고 들어가는 역할이 쇄빙선이잖아요. 그 역할을 한, 한다는 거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 윤석열도 싫고 사실 한동훈도 싫은데 윤석열 대통령에겐 거의 뭐, 어, 독설을 뿜어내어서 강력한 비판을 하고 한동훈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호적인 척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지지자들을 갈라놓, 갈라치기를 하겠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보여지죠. 자, 조국 이런 발언을 쏟아내는 조국 혁신, 혁신당 대표 조국 대표가 앞으로 이십이 대 국회에 등원하게 되면 우리 자유우파 정당, 보수우파 정당의 갈라치기, 전술, 이게 더 극심해질 것으로 보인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